얼마나 좋은지 몰라. 여기 피했어. 그 다음에도 이렇게 왔어. 그 다음에도 이렇게 왔어. 어우, 내년도 이렇게 왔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조상이 돌보는 거지. 이게 일로 왔어. 그럼 큰일 나요. 방사능 다 들어옵니다. 어, 지금 여기서 방사능이 나와 안 나와? 잘 모르지. 그럼 여러분들이 확인하면 돼. 어디서? 에스엔에스 한번 보세요. 어, 내가 여기서 지금 공개적으로 <laughs> 나오니까 말하기가 힘들 거고. 여기서 나온 태풍이 어디까지 가는 거야? 미국까지 가는 거야. 이게 미국까지 가는데 한국 안 오겠어? 그래도 참 복받은 나라지. 그러다 보니까 이 오천만이 <laughs> 여기 일본 거 써 안 써? 안 쓰지. 그럼 어디 거? 한국 거 하는 거야. 이 위도 있잖아요. 이 위는 멀어. 오는데 너무 힘들어. 그러니까 이게 가깝게 가깝게 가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우야, 미국 고기야, 미국 고기, 미국 소, 어디가 품질이 좋아? 어, 여기가 좋아요. 미국 소가 좋아. 어이, 뭐 그런 말을 합니까? 미국 소가 좋은데 이건 미국에서 먹을 때야. 한국으로 와야 되잖아. 그러면 소 살려서 오나? 살려서 <laughs> 배에다가 사료도 주면서? 아니잖아. 죽이고 오는 거야. 그럼 죽였어. 그리고 배 타고 오는데 얼마? 두 달 걸리지. 그럼 냉동이야. 어떻게 뭐, 뭐 세워서 말려가지고 와? 냉동이잖아. 그럼 품질이 올라가 내려가 떨어지는 거지. 한우 미국에 수출해봐. 이것도 두 달 걸려. 그럼 냉동이야. 그러면 한우 냉동고기입니다. 그러면 얼마? 안 먹지. 이런 차이가 있는 거야. 그래서 우리는 세월이 오래 걸리면, 오래 걸리면, 시간이 오래 걸리면 품질이 떨어져. 그러니까 우리는 중국에다 열심히 갖다 팔면 되는 거야.